바운드를 잘 읽으면 돼요. 날라오는 공을 잘 읽고 있으면 돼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바운드 되는 공이 뭐 오는 공이야 그냥 다 그대로 잡지만 내가 뻗는 발, 뻗는 발이 공 방향으로 가주면 돼요. 근데 최고 어려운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정면으로 오는 거, 정면으로 바운드 오는 거. 승현 씨가 왼손잡이니까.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가냐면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정면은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느낌. 그래야지 얼굴을 안 맞아. 그리고 정면을 내가 이렇게 들어갔다 그러면
아, 아.
여기 맞아야 돼요. 내가 몸을 내가 공한테 몸이 맞아도 여기 뚜껑 맞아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를 맞으니까. 무조건 내가 바운드가 가깝고 튄다, 정면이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되고, <clears throat> 뒷발, 우리가 베이스 찍는 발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눌려져 있어야 돼요. 뭐 궁금하신지 안 쓰셨어?
아닙니다. 매주 가는데요. 매주 가셔서 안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안 궁금하시네?
삼 루 나왔습니다. 삼 루.
삼 루.
삼 루. 준혁이 형님. 어떤 부분이.
동경이 걸로 갖고 와.
네?
이제 너 해.
런닝스로 나왔습니다. 런닝스로.
런닝스로. 어, 아, 런닝스로. 자, 만약에 뭐 대각선이라고 치고, 자, 왔어요.
어,
잡았어. 둘, 셋.
어, 이거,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유, 내가 천천히 하니까 밸런스가 안 맞아. 오케이. 오른쪽 발에 잡으면, 만약에 오른쪽 발에 잡으면 그냥 날려야 돼요. 오른쪽 발에 잡으면. 근데 왼발에 잡으면, 왼발에 잡으면 one, two, 날라야 돼요. 이 힘으로 쓰는 거예요. 이 힘으로. 자, 오른발에 잡았다. 왔는데 오른발에 잡았다. 그럼 날려. 바로 날려야 돼요. 오른쪽에 잡으면. 근데 왼쪽에 잡으면, 자, 왼쪽, 둘, 셋.
오.
어, 꺾으면서 뛰는 거예요. 순간 스피드로. 자, 오른쪽에 걸렸다. 오른쪽에 걸리면 그냥 바로 이런 느낌. 바로, 바로 날려야 되고, 왼쪽에 잡았다. 하나, 둘, 꽝! 이런 느낌으로 날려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잡는 위치, 베이스에 던져야 되는 위치, 각도가 어떻다라는 것까지 다 계산하고 몸 써야 계산하고 가깝다. 오른쪽에 왔다. 오른, 오른쪽에 박스 그냥 빵 쓰고 왼쪽 왼쪽 둘 셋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오케이? 해결이 돼요?
달리면서 달리면 안 되는 건가요가 무슨 말입니까?
달리면서 그럼 저기 달, 저, 저 달리면서 달리는 거 아닌 것 같으면 한이한테 물어봐야 돼요.
달리면 안 되는 건가요?
한이. 달려라 한이.
아니. <laughs>
아니야, 순간 제동을 걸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 둘에서
아, 달리면서 던지면 안 되나요? 나왔습니다.
달리면서 오케이 이렇게
던지면. <laughs>
달리면서 던지면 밸런스가 좀 맞기가 어렵고 사실상 그래서 서드 같은 경우는 진짜 급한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백핸드로 쳐요. 그게 빠르기 때문에 백핸드 쳐서 바로 쏴버리지. 아니면 러닝 스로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진짜 이 밸런스가 기본적인 밸런스예요. 하나 둘에서 둘 스텝까지 아마 탄력받아서 나갈 거예요. 한번 잘 보세요. 잡았어. 둘. 여기까지 탄력이 나갈 거란 말이에요. 하나, 둘, 꽉! 이게 다리가 X자로 팔 던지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야 돼요.
아, 꽝.
꽝! 이런 느낌. 자, 다시.
아.
회자! 자, 회자! 이런 느낌으로. 쪼개기는.
<laughs> 어? 급, 홍우, 홍우영님, 급한 상황에서 그립이 잘 안 잡히면 그냥 잡히는 대로 던지면 되나요?
어떻게. 아, 그럼요. 아니, 내야수는
그립 빨리 잡는 팁 혹시 있는?
빨리 잡는 팁은 뭐냐면 진짜 이게 느낌이거든요. 공에 대한 촉감, 그립, 이거를 잘 알고 있으면 돼요. 딱 잡았을 때 순간 이렇게 딱 맞춰버려야 돼요. 자, 만약에 그럼 이렇게 잡히잖아. 그러니까 심판 내가 감만 알고 있으면 아까 우리 더블 플레이 할 때 근데 이거를 진짜 어려운 게 있어요. 잡았어. 우리가 two step 갈 때는 우리가 여기 안에서 자 잡았어. 그럼 이 안에서 맞춰서 잡아서 올 수는 있어요. 그럼 지구 그립이 잡히니까. 근데 one step이나 no step으로 해야 되는 경우에는 뭐 맞춰 잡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그립 잡히는 대로 이렇게 잡히든 이렇게 잡히든 아까 말했던 이렇게 잡히든 던져야 돼요. 근데 이렇게 잡혔는데 자신이 없다? 애초에 던지지 마세요. 이 차 방지, 이 차 실수 방지. 또 오늘 분위기가 엄청 많이 보는 분위기다. 내가 볼 때 한 두세 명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일곱 분입니다. 일곱 분.
어? 일곱 분.
여섯 분, 여섯 분. 따다다.
맞아요. 일루가 크면 좋죠. 핸들이 좋고. 무조건. 근데 수비할 때는 일 차적인 건 그립을 맞춰 잡는다? 사실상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그립의 감을 잘 알고 있으면 던지는데 정말 도움이 돼요. 그립에 내가 그립 잡는 법을 촉감을 잘 알고 있으면 진짜 공 던지는데 많은 도움 돼요. 우리 홍은님 들어왔으니까 내가 얘기 한번 해야 되겠다. 수비할 때 옆에서 보면 만약에 공이 굴러오면 이런 느낌이라고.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공이 어디서 오든 어떻게 오든 내가 거리를 딱 재놓고 이렇게 온다라고 치면 준비하고 있다가도 그냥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자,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공을 잘 빼고 싶으면 오른손 활용을 잘하면 돼요. 오른손. 왔어? 이런 느낌. 왔어? 같이. 왔어? 같이. 왔어? 같이. 또. 없습니까?
삼 루에서 백핸드로 잡으면 사이드로 던져야 하나요? 오버로 던져야 하나요?
오버로 때리세요. 오버로. 정 급했는데 백핸드로 잡았다 그러면 사이드로 던지고, 잡은 상태에서 그냥 던지고, 조금 그래도 내가 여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오버로 때리세요. 무조건. 백핸드 잡았어? 꽝! 어? 백핸드 잡았어? 꽝! 근데 급하다!
던지면서 스냅 올리지 말고 줘야 되고요. 오씨, 너무 힘들다. 자, 와.
아, 마지막 삼 루 송구는 기본이 오버인가요?
또 궁금한 거 없으세요?
나왔습니다.
삼 루.
송구는 기본이 오버인가요?
오버입니다. 오버예요. 상황에 따라서 뭐 옆으로 던져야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웬만한 건 다 오버로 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삼루수가 실질적으로 어깨가 제일 좋아야 돼요. 어? 제일 좋아야 됩니다. 삼루수가.
이는 맞춰.
세컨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
음.
아, 어휴, 너무 얼굴을 다이렉트로 찍으면 부담스러워.
오, 예.
여러분, 또 궁금한 거 얘기하세요. 얘기하셔도 됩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겨? 어, 궁금한 거 또 없으세요?
견제 어떻게 하나요?
무슨 견제?
얘는
머리 흔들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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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흔들어요.
팍! 빵. 아이고, 아닙니다. 저도 간만에 땀 흘리고 좋네요.
네? 그, 어떻게 아니야?
자유가, 자유가 끝나기 전에 다들 무조건. 근데 상황에 맞는 옆으로, 옆으로는 안 되나요? 어, 송현님, 옆으로는 안 되나요? 핸들링이요? 핸들링 옆으로? 아, 콜플라이 떴을 때, 콜플라이 떴을 때 여러분들 아마 사회인야구 하시면서 최고
진행할 때는 알아요.
진짜 네, 들어가세요. 다음 주에 봬요. 최고 난감할 수도 있는 부분. 콜플레이 하잖아요. 플라이가 뜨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방향들은 다 보이시죠? 방향. 방향이 보이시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주자가 없을 때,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는 그쪽 방향에 있는 수비수들이 한 곳으로 모여줘야 돼요. 그리고 플라이가 뜨면 맨 꼭대기 지점에서, 맨 꼭대기 지점에서 그 부분을 꼭대기 지점에서 콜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공이 떴다라고 그래서 바로 콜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붕 뜨면 어쨌든 우리가 위치는 보여요. 그죠? 위치는 보이기 때문에 콜 자체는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면 붕 떠 올라가다가 여기가 꼭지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젠 만약에 서드다. 그럼 서드, 유격수, 뭐 숏, 그때 콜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수비 위치에 있는 사람들한테 콜을 해줘야죠. 일단은. 그리고 내야수들이 최고 난감한 거, 앞으로 올 때 내야수는 뒤로 가야 되는 거, 그런 거는 웬만하면 내가 안 되겠다 싶으면 외야수한테 몰아주세요. 그냥 무리해서 뒤로 따라갈 필요 없어요. 앞으로 와서 잡는 사람이 훨씬 더 편해요. 무조건. 어때? 좀 답이, 답이 됐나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없애는겨? 아니 뭐요? 왜 내가 땀나냐?
예? 아니, 제가 야구 보면
이렇게 가다가 이것만 안 나오면 돼요.
발끝, 발끝, 발끝을 내보내야죠. 발끝.
이거 내보내면 될 거 아니야? 이거 지나.
꺾으면 안 되고, 무릎 꺾지 말고 그냥 발끝. 몸 틀지 말고, 몸 틀지 말고. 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이게 사회인 야구도 그러니까 팀이 전체적으로 나와서 콜플레이, 피에프피, 릴레이 진짜 전부 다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뭐 동선을 안다라고 해서 그냥 말로만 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라고요. 이게 뭐 여기서 지금 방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릴레이 플레이, 피에프피 뭐 이런 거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딱 해보면 느껴지잖아요. 쉽지 않다라는 거를. 근데 진짜 많이 해보셔야 돼요. 많이 하시고 진짜 내 몸, 내 동선을 기계적으로 만들어, 만들어 버려야 되는 게 일 차적인 목표죠. 사실은 일 차적인 목표예요. 기계적으로 만들어라. 그리고 동선 센터 중심으로 해서 야구장 이렇게 있다 치고 센터 중심으로 해서 어 견제, 견제 오시면 견제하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금방 얘기했던 거 센터 중심으로 해서 센터 중심, 야구장 이렇게 있으면 센터 중심.
그러면 중간에 딱 잘라서 있잖아요. 중간까지 유격수가 무조건 센터 중간까지 유격수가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팀원분들한테도 말씀해 주시면 되고, 반대 방향은 무조건 세컨이 따라가는 거예요. 뭐가? 중계맨이. 어, 중계맨이 무조건 따라가지고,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는 숏이 따라간다, second trailer. 세컨이 따라간다, 숏이 트레일러. 요렇게, 요렇게 방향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기본적인 동선이에요. 어, 서로 팀원들한테 이런 거 그냥 한마디씩만 이렇게 게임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해주시면 진짜 간단한 거. 뭐 일루수 땅볼 났어. 야, 피처 백업 와. 이런 느낌. 느린 볼은요. 느린 볼. 느린 볼. 빠른 거를, 빠른 거를 삼루간을 잡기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굳이 잡아야 되겠다라고 하면 느린 타구들. 어, 만약에 약간 이 공이 숏 방향으로 살짝 가는데 느린 타구들 있잖아요. 그런 거 서드가 대각선으로 잘라줄 수 있으면 잘라주면 좋아요. 숏이 잡는 거보다 훨씬 더 빠르니까. 턴에 턴. 오른발 좀 빠르게. 근데 그거를 무조건 잡으려고 따라가는 것보다 그냥 방향을 잘 잡으면 돼요. 좀 약간 느린 거. 조금 더 틀어. 견제 퍼스트 방향, 세컨 방향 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발 끌지 말고. 그것도, 그것도 튀어 오르면서 공 이만큼 들어가는 순간 턴 바로 들어가요. 그치? 중심 잡고. 투수가 삼 루 앞 땅볼 수비하려고 할 때 삼 루가 콜하고 들어가는 게 맞나요? 베이스로요? 그러니까 주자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라는 걸 보고선 하시면 돼요. 뭐 피에프피 걸렸다, 시프트 걸렸다. 그러면 만약에 투수가 그렇게 방향 잡아서 들어온다라 그러면 삼 루는 콜해주면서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뭐냐면 야구하시면 시프트가 여러 개, 여러 개가 있어요. 번트 시프트예요. 우리가 수비하는 입장에서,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뭐 번트 된다라고 하고, 그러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있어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그러면 움직이는 동선이 틀려져요. 근데 이거 궁금하시면 나중에 연습장에 오시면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참 그냥 말로써 그냥 얘기하면 아마 이해가 잘 안 되실 건데, 그림을, 그림을 보면 확실하게 왜 오십 퍼센트인지 왜 백 퍼센트인지 느끼실 수 있죠. 어, 제가 연습장 오시면 한번 그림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언제 내야수분들 한번 쫙 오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런 거 한번 설명해주면 진짜 어떻게 보면 연습하는 것보다 더 공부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야구가 치고받고 하는 것보다 이런 거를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도 사실 있거든요. 언제 한번 그냥 날 잡아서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견제, 어, 견제도 그렇고 보크도 그렇고 있잖아요. 야구 룰도 그렇고 매년마다 매년마다 바뀌어요. 매년마다. 진짜 뭐 이천이십 년 것도 있고 이천이십일 년에 또 바뀐 것도 있고 이십 년에 됐던 게 이십일 년에 안 되는 게 있고 뭐 진짜 이게 엄청나게 여러 가지인데 뭐 기본적인 거는 말씀해 드릴게요. 오십 퍼센트와 백 퍼센트의 차이가 뭐예요? 번트 시프트 했을 때.
오십 퍼센트는 볼이면 백 퍼센트고 백 퍼센트는 무조건 되는 예?
아니, 수비하는 입장에서. 수비하는 입장에서.
뭐야?
수비하는 입장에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번트 시프트가 걸리면 오십 퍼센트는 어떻게 해요?
오십 퍼센트는 안 되면 계속 퍼스트 바운드 걸어가다가.
여러분, 다음에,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방송 한번 다시 한 번만 할게요. 어, 오늘은 죄송해요. 지금 축축해가지고 아, 죽겠네. 감사합니다. 어, 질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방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레슨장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끄겠습니다.